아, 네. 우선은 간단히 그 이상 결과가 어떻다고 나왔다고 이제 받으셨는지 좀 설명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임상 이상 결과를 저희들이 받았을 때 이걸 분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는 분석이 있고 그거를 층화 분석이라고 그래서 그룹별로 하는 분석 결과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했을 때는 그 안에 투약을 중단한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거기에 고도비만 환자라든지 이런 환자가 있어서 조금 경향성만 보이는 게 있었는데 저희들이 층화 분석을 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게 됐어요. 그 중에서 이제 하나가 고도비만 환자들이 이제 그 보통 얘기할 때 BMI 35 이상을 얘기를 하는데 그 환자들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 약물을 단독으로 먹은 그 환자들이 훨씬 더 좋았고, 그 다음에 초기 환자들에 대해서 효과가 더 좋았던 걸로 나왔습니다. 요 세 가지를 합쳤을 때 보통 보면 10mm에서 약 한 2점 정도 올라갔고요. 좋아졌고, 그 다음에 30mm의 경우에 3.68점, 상당히 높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통계적 유의차까지 가지고 효과를 얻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라고 저희들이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저희들이 임상 3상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6개월 정도 경과를 지켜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차피 알츠하이머라는 게 쇠퇴하는 상황이고 그게 멈춘 것뿐만이 아니라 인지 기능이 개선이 됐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 원래 환자들이 이제 시작할 때 인지기능을 평가하고 6개월 이후에 이게 인지기능을 평가를 하는데 그 원래 시작점보다 더 좋아진 거죠. 그리고 그거는 누구랑 비교를 하냐면 그 위약군이 가짜 약을 먹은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사람들과 비교를 해서 이 정도로 좋아졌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위약군은 어떻게 퇴행이 됐나요? 아니면 좀 거기서도 개선이 된 게 나타났나요?
위약군은 약 한 0.5점 정도 이 비교를 해보니까 나빠지는 걸로 나왔고요.
0.5점 악화.
예, 악화 정도 되는 걸로 그 다중요인 분석을 했을 때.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 숫자로 보면은 그냥 위약을 생각 안 하면 10mm에서 한 2.55점, 그리고 30mm는 4점이 넘죠.
이게 우리나라에서 얼마 전에 젠백스 사례도 있었고 빅파마들도 한 이상 정도 한 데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약물하고 비교해 보면 좀 어떤 결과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정확하게 그 측정 인지 기능을 평가하는 방법이 한 5가지 정도 됩니다.
릴리에서 했던 방법과 젠백스 했던 방법 저희들이 조금씩 달라요. 다 5가지 방법 모두 인지 기능을 평가하는 건 맞지만 어떤 방법을 쓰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비교할 수는 없고요. 일반적으로 3점 이상 3점 정도 좋아지거나 아니면 최소한 2점 이상이 통계적 유의차를 가지고 좋아지는 것 자체를 인지 기능이 상당히 좋아졌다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아마 릴리 것도 그렇고 저희들 것도 그렇고 아마 젠백스 거는 제가 데이터를 잘 못 봐서 그러는데 거기도 좋아졌다면 다들 좋아지는 그런 게 될 수 있고 그 회사들하고의 차이는 이겁니다. 저희들은 경구제입니다. 알약으로 먹는 약이고 다른 데들은 다 주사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편의성이라든지 patient compliance라고 그러죠. 복용이 아주 편의성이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10mg, 30mg이면은 뭐 알약으로 하나, 뭐 3개 뭐 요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laughs> 10mm도 한 알이고요. 30mm도 한 알입니다.
아, 그 정도 크기로 보면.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야지만 이게 어떤 약을 먹은지 모르죠.
의미를 조금 정리를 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요, 의미.
네.
예.
의미로 얘기하면 우선은 인지기능 향상 효과가 3점 이상에서 30mm를 말씀드리는데 3점 이상에서 통계적 유의차를 가지고 향상됐다는 것은 굉장히 임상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다른 분들이 다 간과하는 부분이 안전성입니다. 저희 거의 경우에는 이번 이상 결과를 통해서 봤을 때 안전성이 굉장히 좋은 걸로 나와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3상에 가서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의미는 이번에 임상 이상을 통해서 저희들이 3상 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확인을 했고 확립을 했다는 데 있습니다.
혹시나 뭐 그러니까 2상까지만 끝내고 뭐 긴급 사용 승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계획하고 계시는지요?
저희들도 긴급 사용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알츠하이머라는 게 한국 식약처뿐만이 아니라 USFDA 똑같이요. 환자 수가 많기 때문에 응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응급의약으로 쓸 수는 없고 3상은 그냥 계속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 대신 3상을 끝내고 submission, 허가를 신청할 때 fast track이나 아니면 우선 심사는 받을 수가 있죠.
혹시 3상 계획은 이제 뭐 언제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올 연말 내에 저희들이 3상 IND를 넣기로 돼 있고요. 계획을 하고 있고 내년 초에는 3상을 시작합니다. IND는 올 연말 내에 USFDA에다 허가를 내게 되고 임상 3상은 아마 글로벌 임상 3상이 돼서 한국에서 전체 환자의 15% 정도, 유럽에서 약 한 40%, 그리고 나머지가 미국에서 이렇게 되는 이 정도의 글로벌 임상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코스닥 이전 상장도 계획 중이시라고 하는데 그 시점하고 방법 좀 설명해 주세요.
이제 9월이 되면 저희들이 연장 6개월 투여 시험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때 그 결과를 가지고 USFDA에다가 임상 이상 완료 미팅 신청을 할 거고요. 그 시점과 맞춰서 저희들이 기술특례 상장 신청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IPO 시점은, 즉 상장 시점은 연초 아니면 2, 4분기 요 정도 사이에, 내년 1분기나 2분기 사이에 아마 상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제 주주분들이나 많은 분들한테 혹시 마지막으로 좀 하실 수 있는 인사, 예, 당부 말씀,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리바이오가 설립된 지 지금 10년 동안 한 길만 보고 왔습니다. 그 길을 걸어오는 데 있어서 많은 주주분들의 성원이 없이는 저희들이 여기까지 올 수 없었고, 이제 그 꽃망울의 시작을 봤기 때문에 저희들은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치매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그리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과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고 저희들이 나가는 길에 항상 박수를 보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